안녕하세요. 생체킹카입니다. 이번 시간 오늘 유월 구일 월요일 오전 시간이고요. 레슨 끝나고 오늘 월수금은 라지볼 레슨이 있는 날인데 라지볼 레슨 하다가 회원분들이 아시면 좋은 내용이 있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자, 라지볼이 이렇게 있죠. 네트는 바닥에서 이 센티미터 높여야 돼요. 그러니까는 일반 공은 이렇게 밑에가 다 붙어져 있잖아요. 여기에서 이 센티미터 띄우면 돼. 이 센티미터. 그러니까 눈대중으로 이 센티미터 띄우면 되거든요. 이 정도 네트를 올리면 된다. 이렇게. 그리고 라지볼 공으로 치면 된다. 똑같아요. 포핸드 치고 백핸드 떼고 커트하고 스매싱 치고, 이제 러버만 이제 쇼핑풀 러버잖아요. 그걸로 이제 치시면 되고, 오늘의 핵심 내용은 백핸드 스매싱이에요. 백핸드 스매싱. 우리가 포핸드는 이렇게 해서 그냥 때리면 되잖아요. 근데 회원분들이 백으로 이렇게 떠왔을 때 이걸 때리는 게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보통 회원분들이 공이 오면은 이렇게 하면 이거를 이렇게 눌러서 이제 찍더라고요. 제대로 안 배워서 또는 그냥 공이 떴으니까 누르려고 누르려고 이거를 이렇게 뭐 손목 써도 되고 그냥 스윙으로 이렇게 해도 되고 하거든요. 근데 이건 어느 정도 요령이 있고 좀 하나 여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길게 떨어지거나 이렇게 이거 치기가 어렵거든요. 그죠? 백핸드 스매싱은 이걸 원래는 꺾어 놓고 옆에서 돌아 나오면서 이게 완전 면이 딱 정확하게 맞아야 되거든요. 손목이 써질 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했다가 저도 어렵죠? 왜? 힘을 쓰려면 이거를 뒤로 해야 돼, 뒤로. 그리고 손목을 이제 앞으로 써야 되는데 이게 맞추기가 엄청 어렵다는 얘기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죠? 그냥 약간 꺾어 놨다가 오른발 들어가면서 팍 치는 거죠. 이런 스텝으로, 그죠? 근데 이거는 엄청 어렵다는 얘기죠, 이 기술이. 그래서 그냥 어르신들 그냥, 그냥 이렇게 치는 거야. 그냥, 그냥 이렇게 찍고, 그죠? 찍으면 기분 좋잖아. 그죠? 그냥 이런 거는 가끔 그냥 치면 되는데 정확하게 칠 때는 어떻게 쳐야 돼요? 푸시를 쳐야 돼. 푸시로. 백핸드 스매싱이 스윙이 너무 손목이랑 스윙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푸시로 치면 돼요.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좀 기다렸다 푸시를 눌러서 때리면 돼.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푸시가 뭐예요? 짧게 이렇게 손목으로 치는 거잖아. 이렇게 낮게 왔을 때, 그죠? 이렇게 쳐야 돼. 이렇게. 공이 떠서 왔어도 좀 기다렸다가 위에서. 그러니까 이거를 자꾸 손목을 쓰고 팔을 내리려고 하니까 다 걸리거나 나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하려고 해요. 그죠? 걸리죠? 왜? 숙여져 있는데 팔을 또 숙이는 거야. 그죠? 두 번 숙이니까 걸리는 거죠. 그죠? 다시 걸리는 이유가 얘라 이렇게 이렇게 걸리는 거죠. 숙여져 있으니까 그냥 앞으로 쳐야 돼. 앞으로. 조금 기다려라. 이렇게 앞으로 쳐야 돼. 앞으로. 앞으로 쳐야 돼. 숙여져 있으니까 이렇게 앞으로 보내야 된다. 요 육십 퍼센트만 쳐야 돼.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만. 근데 너무 끝내려고 너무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되니까는 이렇게 어깨랑 팔 동작이 너무 많이 개입이 되니까 걸리거나 오버된다. 어떻게 때려야 된다고요? 그냥 푸시로 중간 정도로 때려야 된다. 이렇게 오다가 뭐 복식 게임이나 단식 게임 할 때 딱 뜨기 좋게 딱 때리기 좋게 딱 왔잖아요. 백핸드로. 이렇게 앞으로 때려야 돼. 요만큼만. 코스 보고 아무데나 때리면 되잖아. 뭐 포핸드로 때리던 백핸드로 때리던, 그죠? 백핸드로 때리던 요렇게. 요 정도가 딱 때리기 좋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이런 건 가끔 찍어도 되는 거야. 가끔. 포핸드도 마찬가지고. 좀 짧게 떨어졌을 때는 굳이 이렇게 스윙대로 안 치고 그냥 손목이나 이걸로 이렇게 찍어도 되잖아. 이런 거는 그냥 찍어도 가끔 해도 되는데 정확한 게 아니라는 거죠. 미스가 많다. 확실히 칠 거면 이거 똑같 들어가 그냥 스윙대로 치고. 선수들이 막 찍거나 막 이런 거를 배우거나 막 기술을 유하진 않잖아. 이런 기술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핸드 떴을 때는 이렇게 백핸드로 완전 떠온 거는 돌아서 해야 돼요. 돌아서. 왜? 너무 많이 떴잖아. 그러니까 돌아서 시간이 있으니까 완전 뜬 거는 백으로 치지 말고 완전 뜬 거는 좀 돌아서서 때려야 돼요. 돌아서서. 완전 뜬 거는 조금 돌아서서. 요만큼만 한 발자국만 돌아서면 돼요. 그죠? 너무 뜬 거는 그러니까 못 치니까 넘겨줘야 돼. 근데 굳이 자꾸 치려고 하니까 이렇게 끝에 떨어진 거는 엄청 어렵거든요. 이렇게 끝에 떨어진 거는 그냥 좀 넘겨줘야 돼. 이걸 너무 끝에 와서 이렇게 약간 회전이 돼서 뒤로 오는 거를 이걸 막 백으로 치려니까 너무 어렵다는 얘기죠. 이거는 그냥 넘겨주면 된다. 그죠? 이렇게 떠서 온 거를 좀 넘겨주면 된다. 넘겨, 좀 이렇게 넘겨주면 된다. 백핸드를 아 약간 푸시성으로 때리는구나. 좀 짧게 때리는구나. 그죠? 이거 아니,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는 가끔 그냥 장난으로 치는 거야. 그냥 장난으로. 이런 기술은 많이 없어요. 그냥 확실하게 이렇게 백핸드로 쳐야 된다. 이상 로빙볼 백핸드로 왔을 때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